오늘은 이명의 다양한 유형과 그 치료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명은 귀에서 나는 불쾌한 소리로 여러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급성 이명의 경우 발생 후 3개월 이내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막 내 스테로이드 주사와 약물 치료를 병행하곤 하죠. 돌발성 난청은 스트레스나 과로로 갑자기 청력이 떨어지는 상황이며, 이때 초기 증상으로 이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소음성 난청 이명은 장기간 소음에 노출되어 발생하며, 노인성 난청 이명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청각이 저하되는 경우입니다. 두통과 연관된 이명은 일상생활의 습관 개선과 통증 관리 치료가 필요하며, 체성 이명은 근육 또는 인대 문제로 발생하므로 정확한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혈관성 이명은 혈관 문제로 발생하며, 이는 혈류량 조절과 질환 치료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명과 난청은 조기 발견과 적극적인 치료로 청력 손실을 최소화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